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체하고도 음식이 핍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잠언 십이 장에서 솔로몬은 의인과 악인을 비교하며 그들이 맞이하는 대조적인 결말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징계를 달게 받는 자는 슬기로우며 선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총으로 견고할 것이지만 책망을 싫어하는 자는 어리석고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를 당하며 굳게 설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의인은 정직하고 사람을 구원하는 정직한 말을 하기에 그들은 칭찬받으며 흔들리지 않겠지만 악인은 속이고 사람을 죽이는 말을 하기에 그들은 멸시받으며 결국 무너지게 될 것을 고백합니다. 의인은 작은 생명이라도 돌보고 성실하게 맡겨진 것을 행하기에 그들은 형통할 것이지만 악인은 잔인하며 허풍 떨고 방탕한 것을 따르며 불의한 이익을 쫓는다고 고백합니다. 의인은 지혜로운 말로 어려움을 벗어나고 좋은 것을 얻으며 충고를 듣고 인내하지만 악인은 자신의 말로 그물에 걸리며 자기만 옳다고 여기며 쉽게 화를 낸다고 고백합니다. 의인은 진리를 말하고 그 말은 상한 마음을 고치기에 그 말은 영원히 남겠지만 악인은 속이는 말로 함부로 말하기에 그들의 말은 한순간일 뿐이라고 고백합니다. 의인의 마음에는 화평이 있어서 하나님의 기쁨과 은혜가 되지만 악인의 마음에는 악과 속임이 있어서 하나님의 미움을 받게 된다고 고백합니다. 의인은 겸손하고 부지런하며 선한 말을 하여 이웃의 인도자가 되지만 악인은 미련하고 게으르며 이웃을 나쁜 길로 인도한다고 고백합니다. 그렇게 의인과 악인은 생명과 죽음이라는 대조적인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의로운 길을 선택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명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내 앞에 두었다고 말씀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가까워서 우리의 입과 마음에 있기에 그것을 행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은 멀리 있는 삶이 아닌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오늘도 허락하신 이 하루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따라 생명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사랑과 은혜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오늘을 살아갈 지혜를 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수많은 선택의 기로 속에서 세상이 말하는 대로 내가 느끼는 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택하며 그 뜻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주한 모든 선택 앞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며 성령님의 음성과 인도하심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시작하는 이 하루도 말씀 따라 옳은 길을 선택하며 살아갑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잠언쓰잠 파이팅! 예!